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제이엘의 일상라이프. 안녕하십니까, 제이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부평구 삼산동 굴포천역 쪽에 위치한 벤스버거 수제버거 판매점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벤스버거 안에 내부를 보시면 흰색 테이블에 조그마한 의자와 귀여운 인형, 그리고 다양한 인테리어 소품들이 눈에 많이 띄는 곳이었어요. 또한 테이블에는 케첩과 머스타드, 핫소스가 있었고요. 반대쪽에도 보면 다양한 인테리어가 눈에 띄는 그러한 곳이었어요. 벽면에는 메뉴판도 보이고요. 본격적으로 메뉴를 소개하도록 할게요. 벤스버거의 수제버거는 총 3가지 메뉴가 있었어요. 아메리칸 치즈버거, 벤스버거, 그리고 치킨 코울슬로 버거, 이렇게 총 3가지였고요. 패티랑 치즈 추가가 가능하고 세트업도 가능해요. 음료수로는 소다, sparkling water, 오렌지 주스, 물, 맥주가 있었습니다. 그 외에 수제버거랑 곁들여서 먹기 좋은 사이드 메뉴, 프렌치 후라이, sweet potato fry, wing, 코울슬로가 있어요. 저는 세트 메뉴를 시켰기 때문에 탄산음료를 어떤 것을 먹을지 고민을 했는데 마운틴듀 음료수로 결정했어요. 벤스버거를 안전하게 즐기는 법. 홀 이용 시에는 버거를 먹을 무기를 선택한다. 그 이후 소매를 걷고 육즙이 흐르는 걸 조심하며 맛있게 버거를 즐긴다. 홀 이용 시 말고도 포장 시도 있는데요. 육즙이 흐르는 걸 주의하며 유산지를 벗기고 유산지를 반만 감싸 버거를 즐기면 돼요. 또한 치킨버거는 코울슬로가 따로 나가니 코울슬로를 포크로 얹어 함께 즐기면 더 맛있다고 하네요. 저는 고민 끝에 아메리칸 치즈버거와 벤스버거 이렇게 두 가지 메뉴를 주문했어요. 햄버거를 주문하니 할라피뇨를 주셨고요. 추가로 코울슬로를 주문했는데 햄버거 정말 어울리는 조합이었어요. 하나는 세트 메뉴로 주문했기 때문에 옆에 감자튀김이 있었고요. 그리고 나서 사장님께서 마운틴듀 음료수와 옆에 얼음물까지 챙겨주셨어요. 저는 이렇게 수제버거 두 개를 먹방을 하도록 할 거예요.
수제버거를 보니 비주얼이 정말 장난 아니었어요. 패티도 두꺼웠고 다양한 야채와 햄버거빵의 조합 정말 맛있었더라고요. 오늘도 어김없이 저는 깔끔하게 클리어했어요. 햄버거를 2개 먹은 이유는 수제버거 가격이 정말 착해서 2개를 먹었어요. 굴포천역에 사시는 분들은 벤스버거를 주문하셔서 드셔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